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내일부터 장마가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비가 꽤 많이 온다고 하거든요. 오늘은 아직 비는 오지 않지만 그 저기압 영향인 것 같습니다. 상당히 습기가 많고 아주 더위가 아주 심합니다. 오늘 나온 곳은 저희 집에서 멀지 않은 천마와 잔대 자생지였었죠. 제가 소개를 일전 해 드렸는데 꽤 오랜만에 다시 와 봅니다. 지금 이렇게 임도가 이렇게 칡 덩굴로 이렇게 다 막혀 있네요. 이걸 다 작업을 하면서 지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시기적으로 나물은 거의 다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그래도 나물은 항상 있어요. 계절에 구분 없이 나물들은 항상 있습니다. 지금 우리 뭐 보통 이제 칡 뿌리만을 이용을 하는데, 요 칡의 요 연한 잎도 이것도 장아찌 용도로 아주 좋거든요. 그리고 향도 상당히 좋아요. 향 한번 맡아보시면 비벼서 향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전에 이제 토끼들 키우셨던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토끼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왕고들빼기죠. 고들빼기나 씀바귀 종류들, 그런 거 좋아하고, 또 바로 이 칡잎을 그렇게 좋아합니다. 칡의 잎, 덩굴까지도. 근데 이제 예전에 이렇게 산행을 하다 보면 겨울철에 이제 토끼들이 먹을 게 없으니까 칡의 그 굵은 줄기들을 이렇게 이제 이렇게 긁어놓은 그런 자국들을 많이 이렇게 만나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자, 칡 잎도 나물로 이용을 합니다. 장아찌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향도 좋고요. 맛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딸기가 꽤 많았는데 <laughs> 그동안 잠시 쉬는 동안에 딸기도 이제 거의 다 이제 져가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자, 열매들 보이시나요? 이게 뭘까요? 이건 바로 떼죽나무. 아주 하얀 꽃이 예쁘죠? 떼죽나무의 열매예요. 요거를 이제 짓이겨 가지고 이런 이제 개울에 이렇게 이제 물이 막힌데 이렇게 풀어 놓게 되면 요게 이제 독성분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물고기들이 마취해서 둥둥 떠오른다고 해서 때로 죽는다. 그래서 떼죽나무라고 합니다. 이 떼죽나무도 이것도 뭐 약용을 하긴 하는데, 뭐 호흡기 질환이나 염증 치료하는 그런 약으로도 사용을 하지만 독이 있기 때문에 민간에서는 독이 있는 것들은 가급적이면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꽃이 예쁘고 열매도 이렇게 아담하게 대롱대롱 줄줄이 많이 달리기 때문에 이게 이제 공원 같은데 또는 도로변에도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공해에 아주 강한 내공해성 나무이기도 하고요.
나무는 한 10m 내외로 자라는 그런 나무죠. 그리고 요 나무랑 거의 비슷한 게 있는데 열매도 거의 비슷해요. 이제 쪽동백나무라고 있거든요. 이제 산에 나는. 이제 그건 좀 다른 게, 그건 이제 꽃이 요거는 이렇게 한 보통 세 송이, 세 송이, 세 송이 이렇게 달리거든요. 그래서 열매도 이렇게 보시면 보통 이렇게 세 개씩 달려 있는 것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제 쪽동백 나무 같은 경우에는 꽃이 그 아까시 나무 있죠. 아까시 나무처럼 이렇게 송이로 달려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뭐 꽃은 거의 다 비슷하거든요. 자, 이제 작업을 하면서 올라가 봐야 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끝물이긴 하지만 <laughs> 아직 딸기가 이렇게 남아있네요. 요 산딸기로 잼 만들어 보신 분 계십니까? 이 잼을 만들면 이거 어디 비할 바가 없어요. 이 정말 맛있어요. 우리 이런 일반 과일들 잼 담는 거하고는 완전히 맛이 차원이 다릅니다. 상당히 맛이 깊고 애들이 아주 환장을 해요. 철이 지났네요. 근데 이제 열매가 녹익어서, 열매가 완전히 녹익어서 맛이 좋습니다. 어릴 적 이제 학교 갔다 오면 이제 빈 도시락통에다가 산딸기를 많이 따가지고 집에 가서 설탕 뿌려가지고 얼려 먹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아주 녹익어서 맛이 좋습니다. 야, 산나물이죠? 까치수염. 까치수염이 이렇게 꽃을 다 피웠습니다. 신맛이 살짝 나는 그런 나물이었죠. 자, 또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천마 자생지에 도착을 했는데, 그때 이제 막 꽃이 피기 시작하는 걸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벌써 꽃들이 다 지고 대까지 전부 다 삭아버렸네요. 한 열 한 두세 개체 정도 있었죠. 그런데 지금 요거 하나 빼고는 전부 다 <laughs> 사라졌어요. 지금 뭐 누가 캐간 흔적은 전혀 없고요.
아, 이렇게 천마가 이렇게 바로 다 삭아 버리는군요. 저도 이 천마의 한해살이는 제가 전부 다 몰라요. 보통 이렇게 싹대가 올라올 때만 <clears throat> 채취해서 <clears throat> 약용으로 이용을 했었는데, 이거 하나 남았네요. 자, 여기 씨방인 것 같습니다. 어쩐지 떨어졌네. 흔적도 없이 <laughs> 사라졌습니다. 여기는 잔대 모습이죠. 네잎 잔대. 자, 그리고 요거는 며느리 배꼽이죠. 미식개가 아니라. 자, 잎 자루가 맨 가장자리에 붙지 않고 약간 들어와 있죠. 여기 이제 며느리 배꼽. 그리고 맨 가장자리에 이 자루가 붙으면 며느리 미식개. 둘 다 신맛이 나는 그런 나물로 이용을 하죠. 자, 그리고 자, 지금 이제 나물철은 지났습니다만, 자, 이거는 닭의장풀이죠. 꽃밥 재료로도 사용을 합니다. 이 보라색 꽃이 아주 예쁘죠. 자, 여러분, 그리고 여기는 지금 다래순이 어마어마하게 굵네요. 이런 것들은 계속 나물이 가능해요. 계속 올라올 때는 아주 실하죠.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저쪽에는 음나무 잎이 보이시죠? 자, 그리고 옆으로 이동을 하면, 자, 우리가 이제 어성초라고 많이 부르는 약모밀의 꽃들이 아주 이제 만개를 했습니다. 하얀 꽃잎이 4장이고요. 그리고 가운데 노란 이제 꽃밥이 달려 있죠. 아, 이건 이제 천연 항생제로 이용을 하죠. 천연 항생제. <clears throat> 상세 영상, <clears throat> 약모밀 이렇게 쳐보시면 상세한 내용 <clears throat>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음나무. 그리고 저쪽에 전부 다 약모밀 꽃들이. 이제 약모밀은 300초가입니다. 그래서 300초도 같은 용도로 천연 항생제로 이렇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 옆에는 왕고들빼기죠. 왕고들빼기. 옆에 노란 꽃은 애기똥풀이고요.
와, 천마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없어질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네요. 이게 채취하는 시기도 상당히 짧더라고요. 보이질 않아요. <laughs> 아, 요건 이제 내년 봄에 요 시기에 맞춰서 또 다시 올라오는 걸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중간쯤에 가을쯤에 한번 더 요걸 채취하는 모습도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다시 또 묻어주면 되니까 그렇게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이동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임도변에는 어김없이 질경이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밟아줘야 잘 자라나 봐요. 아, <laughs> 딸기가 다 말라버렸어요. 아깝네요. 자, 이건 왕고들빼기죠. 뒷면에 가시가 없습니다. 뒷면에 가시가 있으면 가시 상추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돌나물들도 이제 노란 꽃을 다 지우고 있네요. 자, 그리고 이거는 둥글레죠. 아, 너무 가물었어요. 비가 한번 와야 되는데 너무 많이 가물었습니다. 또 잔대고요. 잔대는 이렇게 보면 싹들을 다 잘라 먹었어요. 고라니의 소행이죠. 네, 고라니가 먹고 크는 거죠. 자, 저 밑에도 아주 굵은 모습의 잔대. 이제 밑에 이렇게 잘라 먹으면 그 밑에 마디에서 다시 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잔대를 고라니들이 잘라 먹더라도 이렇게 꽃을 피우게 되겠죠. 자, 여기도 줄기 한번 자르면 밑에서 3개가 올라오네요. 보통 3개, 2개, 3개. 네, 이렇게 올라오죠. 뿌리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정도 상처를 입고 잘리게 되면 또 여러 개의 그 실뿌리들이 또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적절히 이용을 하더라도 얘네들은 다시 복원력이 있다는 거죠. 자, 여기도 보시면 요거는 한번 잘라 먹으니까 옆에서 4개가 나왔어요. 자, 이게 바로 생명력입니다. 그리고 요건 이제 쑥부쟁이죠. 까실 쑥부쟁이. 이제 어릴 때 올라올 땐 빨갛게 올라오는데 줄기가 지금 이제 파랗게 변한 모습. 또 왕고들빼기. 요거는 <clears throat> 우슬이죠. 쇠무릎 우슬. 자, 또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왕고들빼기를 고라니들이 다 잘라 먹었네요. 왕고들빼기와 칡은 토끼들 아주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죠. 아마 경험 있으신 분들은 고개를 끄덕끄덕 하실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 같이 있네요. 칡잎과 왕고들빼기. 자, 여러분, 그리고 그 옆에는 자, 조금 늦게 익은 산딸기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와, 와우. 아, 네. 그래도 제대로 맛을 한번 보겠는데 알이 상당히 굵어요. 여러분들 산딸기 잼 한번 꼭 도전 한번 해보세요. 너무너무 맛이 좋습니다. 진짜 친구들하고 이렇게 한 주먹 잔뜩 따가지고 한 입에 털어놓고 서로 얼굴 보면서 씩 웃던 그런 추억들 다들 있으실 거예요. 노린재가 없겠죠. 자, 한 입에 털어 넣겠습니다. 옆에는 메꽃이 있네요. 메꽃. 우리나라 토종 나팔꽃이죠. 매싹, 그 뿌리를 구황식품으로도 이용을 했고, 떡할 때도, 설기떡 할 때도 할머니가 이렇게 넣어서 해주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쪽 좀 당겨 볼까요?
한 입에 넣겠습니다. 아, 땀이 줄줄 흐르네요. 자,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이동하다 보니까 이제 딸기가 완전히 녹익어서 아주 검붉은 빛을 띠네요. 당도가 느껴지시겠죠? 네, 얼마나 달까요? 이건 좀 알이 굵은데요. 이건 다 익어서 이렇게 막 떨어지려고 하네요. 어휴. 와, 검붉은 색 보세요. 딱딱한 것 같아요. 한 입에 또 뒤늦은 산딸기 수확을 이렇게 하네요. 이제 요 산딸기가 이렇게 거의 다 들어갈 때쯤 되면 이제 복분자가 익기 시작하거든요. 야생 복분자들도 있는 곳을 압니다. 그래서 그것도 채취하러 한번 또 갈 거예요. 저쪽 충주 쪽에 자생지가 있습니다. 야생 복분자도 우리 술을 담으면 제가 매년 사서 그 복분자 사가지고 담는데 이 맛 차이가 하늘과 땅이에요. 이 자연산과 재배랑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여러분들도 주위에 아직 늦게나마 이렇게 남아있는 딸기들 있으시면은 이렇게 따서 맛도 보시고 잼도 한 번씩 꼭 만들어 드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와, 날씨가 더워서 저는 이동이 안 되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